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에서 마침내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기가 마련한 곳으로 옮기게 되는 내용들이 소개가 됩니다. 우리가 앞서 읽었던 십삼 장의 내용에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의논을 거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우자라는 그런 생각을 표현했을 때 온 이스라엘들이 환영하면서 그 일들을 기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국가적인 아주 중책사항으로 다윗이 온 백성들의 관심 가운데 여호와의 언약궤를 옮겨오려고 했습니다. 하는데, 근데 우리가 앞에 살펴본 것처럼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지키지 못한 일로 인해서 이 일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수레에 싣고 옮겨오면서 소들이 뛰면서 이것이 흔들리게 될 때 그 언약궤를 만지게 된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명령을 어겼다는 이 웃사를 치신 사건으로 인해서 이 일에 성공하지 못하고 오벳에돔의 집에 이 언약궤가 거기에 안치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들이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어요. 삼 개월 사이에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처럼 이 블레셋과의 두 차례에 걸친 전쟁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에 걸친 전쟁에서 하나님은 자신에게 뜻을 묻는 이 다윗에게 전쟁의 구체적인 방법들을 다 알려주시면서까지 그 전쟁을 여호와께서 이끄시는 전쟁으로 큰 승리를 거두게 했고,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을, 다윗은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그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 돌려져야 됨을 잘 드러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다윗이 또다시 이제 준비한 일이 언약궤를 다시 자신이 마련한 곳으로 옮겨온 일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무엇을 먼저 하느냐? 왜 이 일들이 하나님 분명히 기뻐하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일들이 성공하지 못하고 결국 실패하게 되는가 하는 그 원인을 주도 면밀하게 그 원인을 찾습니다. 그리고 모세 율법을 통해서 주셨던 규례를 다시 확인하고 다윗이 다시 이 모든 일들의 책임을 맡은 이 제사장들, 레위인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로 이 일들을 준비하게 하고, 그리고 모든 백성의 신하들, 그리고 온 백성들 앞에서 이 언약궤를 다시 옮겨오는 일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제 그 내용들이 우리가 읽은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길게 소개가 되고 있어요. 어, 이 성막을 옮겨오는 이 과정들을 얼마나 주도 면밀하게 준비하는지, 또 이 일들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이 일을 위해서 참여하게 되는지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가서 보시면 하반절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쳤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제 이 절에 보면 이 삼 개월이 지난 동안 어떤 일들을 그가 준비했는지 하는 것들을 이제 이르게 됩니다. 이 절에 보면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과 절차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지 못했다 하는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었음을 그가 찾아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제 준비하게 하는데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그 일들을 준비하게 되는 모습이 소개되죠. 온 이스라엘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의 궤를 옮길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에 속해 있는 아론 자손들, 또 이 성막과 관계에서 봉사하는 레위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핫 자손 중에 백이십 명, 므라리 자손 중에 이백이십 명, 게르손 자손 중에 백삼십 명, 또 엘리사반 자손 이백 명, 헤브론 자손 팔십, 웃시엘 자손 백십이 명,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우두머리 지도자들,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 또 각 조 자손의 지도자들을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다. 너희 몸을 성결하게 해서 이스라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메어 올리라. 이렇게 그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왜 메어 올리라느냐?
처음에 이 일을 그렇게 하지 않은 일로 인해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다. 베레스 웃사라는 말이 만들어졌다 그랬죠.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그 가장 중요한 원인을 다윗이 분명하게 이야기하면서 이 처음에 실수를 똑같이 답습하지 않고 이제는 그 문제를 우리가 깊게 생각해서 이제는 언약궤를 메어 올려야 된다 하는 것을 그들에게 말해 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당시에 찬양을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지도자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우리가 들어봤던 이름들이죠. 헤만이라는 사람, 아삽, 에단, 다른 말로는 여두둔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시편 가운데서 이 노래하는 자들의 우두머리들로 부름받았던 이들의 이 시편을 우리가 또 찾아볼 수 있죠. 이런 인물들을 앞에 세우고 악기를 연주하게 하고 노래를 부르게 하면서 이 일들이 기쁨과 감사 가운데 찬양 가운데 여호와의 언약궤를 이제 다윗 성으로 모셔 오리는 일들을 이제 하게 한 것입니다. 이러한 명령들에 대해서 결국 모든 사람들이 이 다윗의 명령에 따라 잘 순종하는 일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궤를 마침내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된 것입니다. 당시에 이 언약궤가 어디에 있었느냐? 오베데돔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삼 개월 정도 그곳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다윗과 모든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이 오베데돔의 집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서 이제 천천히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시편 가운데 이십사 편 칠 절부터 십 절에 이런 내용은 이러한 광경을 우리에게 잘 그려주는 시편이다 볼 수 있어요. 이런 시편의 내용입니다. 너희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과연 누구시냐? 그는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이렇게 찬송을 올리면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자기가 있는 마련해둔 그곳으로 옮겨가게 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는 다윗과 온 백성들에 대하여 기뻐하시면서 그들을 도와주시게 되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손길을 보는 다윗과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로 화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수송아지 일곱 마리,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면서 이 일들을 진행하게 되어, 그리고 난 다음에 마침내 다윗성으로 이 언약궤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그 일을 기뻐했는가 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떠올려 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마지막 부분에서는 간략하게 얘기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여호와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이 업신여겼다. 다윗이 이 미갈과 나누었던 이 대화의 내용은 역대상에서는 짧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에 대한 성경의 기록에서는 좀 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소개해 주죠. 왕이 칠십 머리 없게 도대체 그게 무슨 일이냐고 왕을 향해서 비난하는 이 미갈에 대하여 내가 이보다 더 한 일들을 내가 당할지라도 내가 여호와 앞에서 난 기뻐 뛰놀겠다 이렇게 말했던 이 다윗의 이야기가 우리가 다른 성경에서 기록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고 참 많은 인생의 많은 연단들을 받고 참 여러 가지 많은 시간들을 그가 견뎌내면서 그가 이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자기가 옷이, 옷이 이렇게 벗겨나서 수치가 드러난 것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향하여 즐겁게 뛰노는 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 하는 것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바 있어요. 왜 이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이 되면서 언약궤를 모셔오려고 했느냐 했을 때 그 이유는 가까이 보면 사울 왕의 큰 실책과도 연결이 됩니다. 사울이 다스렸던 사십 년 세월 동안에 이 언약궤를 그대로 방치해 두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왕국에 있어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다스린다라는 것에 대한 무관심, 이런 것들이 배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사울의 왕위를 이어받아서 그가 왕이 됐을 때 가장 먼저 하고자 했던 일이 바로 이 언약궤를 자기가 있는 궁으로 모셔와서 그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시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나타내기를 원했고, 그가 우리가 앞에 살펴본 것처럼 많은 이 유리방랑하는 삶 속에서 여호와의 계신 곳을 그토록 사모하고 여호와의 계신 곳에 멀리 떨어져 있는 자신의 그 안타까운 모습을 괴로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서기를 간절하게 갈구하고 열망했던 것처럼 이 언약궤를 자신이 있는 곳으로 모셔왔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의 개인적인 강한 열망이며 소망이었을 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신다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대리적인 통치자다. 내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아니라 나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의 왕도 오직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가 대리적으로 다스리는 사람에 불과하다 하는 것을 그는 늘 잊지 않고 그 나라를 다스리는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내용들을 통해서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자신이 실수했던 것들, 삼 개월 전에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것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철저하게 말씀에 따라 준비하지 못해서 실패했던 그 일들을 똑같이 답습하지 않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는 것에 주의하였고 그 일을 위해 철저하게 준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선 이 실패의 고리를 끊어내고 그가 이 일에 다시 성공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고 그 말씀에 따라 철저하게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원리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이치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 원인과 결과라고 하는 이 고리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항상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앞에 어떤 원인이 우리에게 좋지 않은 원인이 있게 되면 그 원인 때문에 우리가 좋지 않은 결말을 받게 되고 그 결말이 또 하나의 원인이 돼서 그 다음에 우리의 모습에 또 안 좋은 더 다른 결과들을 꼬리에 꼬리에 물고 이 원인과 결과들이 연결이 돼서 우리의 삶을 계속 나쁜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일들이 진행될 수 있어요. 그러한 고리들을 끊어내고 앞선 실수를 답습하지 않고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 앞에 묻는 것입니다. 그의 뜻을 살피고 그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가 고칠 것을 고치고 준비할 것을 준비해가는 삶에 살게 될 때 우리가 이러한 극복을 하고 성공을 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그의 왕국을 다스린다 하는 것은 결국 그 나라가 강성해지고 그 나라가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나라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사는 것, 우리가 이루어가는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살기를 힘써가는 것은 결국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복된 삶을 살아가는 중요한 원인이 될 것이고, 우리가 이루어가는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는 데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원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입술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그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인생, 또 그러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를 깨워주셔서 오늘도 생명 주신 주님 앞에 나와서 찬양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무엇을 바라시는지 또다시 살펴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고 그가 왕이 된 것은 자기의 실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높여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 그가 분명히 알았기에 자기가 마치 온 땅의 권력자처럼 행하는 자세가 아니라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의 진정한 통치자가 되기를 열망하고 그 일을 위해서 언약궤를 자신의 곁에 모셔 오려고 했던 이 다윗의 그 열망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이 일을 실패했지만 그 실패의 원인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면밀하게 살펴보고 철저하게 준비하는 일을 통해서 이 일을 마침내 성공적으로 이끌면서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심을 공적으로 선포하는 중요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저희의 삶 속에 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요 우리의 삶의 주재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심을 우리가 입술로만이 아니라 저희 마음의 중심에 늘 모셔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를 기뻐하고 저희가 이루어가는 저희의 교회 또한 교회 머리가 되신 주의 뜻을 무엇보다도 받들고 그 뜻을 수종들기를 기뻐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도 우리가 이루어가는 교회도 하나님이 든든히 세워주시는 그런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